저희 엘아이엔티는 IT 기술로 최적의 감귤 데이터를 활용해 농가를 돕는 농업 분야 소셜 스타트업입니다. 저희는 팜코디라는 브랜드를 갖고 있는데요. 팜코디는 지능형 농장 코디네이터로서 기존의 센서로만 수집할 수 없었던 작물의 생육, 품질, 그리고 농가의 영농 정보들을 직접 농가에 방문하여 수집하고 그리고 이를 분석하여 농가에 제공함으로써 데이터 기반 품질 관리 서비스 모델입니다. 우리 회사는 장기적으로 감귤 과수 분야의 고품질 생산을 위한 데이터 활용 기술을 확보하고 이를 미래 핵심 경쟁력으로 하여 궁극적으로 가장 맛있는 감귤 하면 떠오르는 감귤의 대표 브랜드, 감귤의 카테고리 킹으로 도약하고 싶습니다. 예, 엘아이엔티 이규백입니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원래 스마트팜 업체로 시작을 하였고요. 하지만 1차 pivoting을 하였고, 최근에 이번 K-Camp를 통하여서 MVP를 검증하고 POC 지금 검증 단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사업은 프리미엄 과일, 과수형 스마트팜, ESG 이 핵심 키워드로 하여서 저희 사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좀 시장을 돌아다 보면 프리미엄 과일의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고요. 백화점은 물론 다양한 판매 채널들에서 프리미엄 과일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에 더해 소비자들은 프리미엄 과일이 비싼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주머니를 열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프리미엄 과일에 대한 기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희가 직접 시장들을 좀 조사해 보면 판매 업체들마다 상당히 좀 다른 기준들을 가지고 마케팅 차원에서 프리미엄 과일에 좀 모호한 기준에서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특이할 점은 신품종 과일들이 프리미엄 과일의 대세가 되고 있는데 이에 더해 품질, 안정성 이것들을 확보한 상품으로서 명확한 기준이 필요한 게 시장의 실정입니다. 그래서 저희 사업에 대해서 소개 앞서 저희가 과수 분야를 한번 들여다보았는데요. 과수 분야에서 재배 과정의 혁신 기술로 품질 관리된 프리미엄 과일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생산 농가를 들여다보면 첨단 기술이 적용이 어렵기 때문에 경험에 의한 관행 재배가 지속되어지고 있고요. 이렇다 보니 유통업체에서는 프리미엄 과일을 확보하는 데 애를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모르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는데요. 국내 생산 과수의 해외 품종 의존도가 상당히 높다는 것입니다. 현재 제주에서 대표 작물인 감귤은 97%가 일본 품종이었고요. 그리고 국산 품종, 국내에 있는 과수를 들여보면 단 15%만이 국내 품종 과수였습니다. 이는 앞으로 강화되는 국제 품종 보호 조약에 따라서 이 로열티나 이 품종 간의 갈등은 물론 식량 주권 측면에서도 국산 품종 보급은 상당히 시급한 실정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프리미엄 과일 생산을 위한 과수형 스마트팜 품질관리 솔루션 팜코디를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요. 이를 핵심 역량으로 하여 생산한 데이터로 품질 관리한 국산 품종 프리미엄 과일 감탄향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팜코디는 저희의 핵심 역량으로 타겟 데이터 기반 과수형 스마트팜 관리 솔루션입니다. 그동안 과수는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노지, 시설하우스에서 재배가 되고 있는데요. 이는 데이터 활용이 상당히 어려워서 스마트팜 기술이 적용이 어려웠던 분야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과수 분야에 적용할 수 있는 데이터 기반 스마트팜 기술을 활용해 프리미엄 과일을 생산하고 있고요. 올해 팜코디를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현재 스마트팜은 IoT 센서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저희는 이에 더해 공공데이터, 작물의 생육, 품질, 실험 정보들을 다양한 데이터들을 활용하는 것이 저희의 특징이고요. 재배 기간 동안 저희 팜코디가 직접 농장에 방문하여 작물의 생육, 품질 조사, 그리고 이 실험 분석을 통해 실제적으로 체계적인 품질 관리가 된 최적의 데이터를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감귤, 과수 분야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양질의 데이터 수집 기술을 통해 빅데이터를 효율적으로 구축함으로써 다양하게 농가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하였고요. 이렇게 빅데이터, 지능형 농장 코디네이터, 스마트팜 운영 시스템이 어우러진 데이터 기반 과수 분야 품질관리 솔루션을 통해 프리미엄 과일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저희 감탄향은 새로운 식감과 풍미를 느낄 수 있는 국산 품종 과일을 더해 이 과실의 품종 고유의 맛을 살릴 수 있고 일정한 품질을 유지하는 그 품질을 유지하고 소비자들에게 그 재배 과정까지 신뢰를 줄 수 있는 이 안정성을 기반으로 프리미엄 과일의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의 비즈니스 모델은 국산 품종 과일을 산지에서 생산하고 산지 유통하는 것인데요. 저희가 국산 품종 농가에 팜코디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다양하게 지역사회와 연대하여 이를 집합적 소셜 임팩트를 창출함으로써 ESG를 연계한 오픈 이노베이션이나 B2B, B2C 모델이 가능합니다. 저희는 이번 K-Camp 기간 동안 저희 BM을 조금 더 고도화했고, MVP를 좀 더 고도화했고요. ESG를 연계한 농업 임팩트형 사회 모델로서 저희 사회적 가치와 성장 가능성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래서 R&D 역량 확보, 데이터 수집 모델 설계, 그리고 생산 유통의 부분에 대한 MVP를 진행하였고요. 홍보 마케팅, 채널을 구축하고 브랜드를 2종을 만들었습니다. 이에 더해 저희는 환경과 소셜 가치 측면에서 측정 가능한 수준의 지표들을 발굴하였고, 이에 더해 가버넌스를 더하여 ESG 경영 전략 수립을 통해서 ESG 공급망으로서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 발굴이 가능합니다.
저희는 제주에서 시작한 스타트업으로서 저희가 가장 문제를 느꼈던 감귤에서 시작을 했고요. 감귤 분야에서 현재 3%만의 보급률이 미치지 못하고 있는데 이 중 프리미엄 과일로서 확장 가능한 새 품종을 발굴하여 이 품종들의 저희는 프리미엄 과일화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올해 새 품종 70톤으로 확대하여 POC를 검증하고 이를 통해 scale-up 가능한 모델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국내 저희는 2025년 후 현재 국내 과수도 한 300종의 국산 품종이 있는데요. 15%밖에 되지 않습니다. 정부에서도 국산 품종을 보급하기 상당히 노력하고 있어서 저희는 그 정부의 방향하고도 상당히 부합을 하고요. 이를 통해 감귤의 생산지를 확대하거나 타과수로 확대하는 등 다양한 사업으로 확대도 가능합니다. 저희는 올해 이 시드 투자를 기반으로 TIPS 프로그램과 이 국산 품종 3종의 POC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포도과수원집 농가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고요. 25년 IT를 해왔습니다. 이 사업을 위해 최근에 제주대학교에서 만학도로서 원예학을 전공을 했는데요. 혼자 저의 사업을 시작했지만 이제 6명의 팀원이 저희와 같이 공감한 6명의 팀원이 함께 해주시고 있고요. 저희 팀 엘아이엔티는 이렇게 한 팀이 되어 농가의 문제를 해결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